잠깐만요. 그러면 아직 시작하시는 거 아니에요? 가장 확실한 방법, 아까 그 수정 테이프를 써도 되냐 안 되냐 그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일단 문장은 써져 있는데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지금 모의고사 보시는 맨 앞에 보시면 문제 딱 적으시고 문제를 요약하라고 하잖아요, 지금. 근데 또 문제 요약하라 했는데 괄호 해갖고 또 안 해도 된다고 써졌거든요, 그게. 근데 어떤 데서는 저는 문제 풀 때 그게 문제 요약하라 했는데 문제 요약 안 하고 그냥 문제 풀었는데도 전부 다 맞았어요. 그리고 작년에 저희 학원에서도 문제 요약 안 하시고 푸신 분들도 전부 다 합격하셨어요, 다. 학원에서도. 요약 안 하시고 그냥 문제 1번 그냥 쓱 쓰신 분들도. 근데 어떤 저기 뭐냐 그 감독관은 또 문제 요약을 하라고 했나 봐요, 또. 어떤 감독관은. 예, 그래서 문제 요약을 하실 때 하시는 방법이 나중에 또 모의고사 때 말씀드릴게요. 문제 1번 하시고 처음에 한 두 글자 정도만 적으세요. 그리고 맨 끝에 두 글자 정도만 적으세요. 예. 그러면 중간에 이제 그게 중간에 특징이 돼 있는 거 찾으셔가지고 그거 단어 몇 개 딱 적으시고 맨 끝에 단어 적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안 적어도 이거는 한번 물어보세요. 이거는 저희들 안 적어도 되냐고. 아까 그 수정 테이프? 예, 수정 테이프도 감독관에 물어보셔야 돼요. 이거 써도 되냐 안 되냐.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간 이제 4번에 보험금 보시는데, 보험금에서 과실손해보장에서의 그 보통약관의 보험금 지급 사유가 보상하는 손해로 인해 발생한 감수량이 자기부담 감수량을 초과하는 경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요거는 제가 꼼꼼하게 다 봐드릴 건데, 왜 그러냐면 가끔씩 우리 시험에 저기 뭐냐 이 보험금 산정식 있죠. 계산식. 계산식을 그냥 단순하게 적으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봐두시게요. 착과감소 보험금은 착과감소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마이너스 자기부담 감수량 곱하기 가입 가격, 그 다음에 50 또는 70으로 돼 있죠. 50 또는 70. 과실손해보험금은 적과 종료 후 누적 감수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마이너스 자기부담 감수량 곱하기 가입 가격인데, 이때 자기부담 감수량은 착과 감소 보험금에서 차감된 만큼 과실손해보험금에 적용된다, 그 말이죠 지금. 그럼 앞에 착과 감소 보험금에서 적용됐다 그 말은 보험금 있다 없다, 착과 감소 보험금 있다는 소리예요, 있다는 소리. 이게 뭔 말이냐?
차가 감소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소량 마이너스 자기부담 감소량이 있고, 여기가 누적 감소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소량 있고 자기부담 감소량 있잖아요, 지금. 그럼 여기서 만약에 얘가 1000이 나왔다. 200이다. 여기가 300이다. 그러면 다 빼버렸죠, 지금. 뺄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근데 여기서 500이다. 400이다. 400이다. 예를 들어서 500 뺐으면 400, 100 남죠. 100에서 400 빼면 마이너스 300이 있죠, 지금. 300만큼 못 뺐죠, 자기부담금 전체에서. 뭐 여기서 300을 빼야 된다는 말이죠. 그 말입니다, 지금 이게. 그래서 제가 이 과목 하실 때 저기 뭐냐, 이 과목 첫 시간에 저랑 적과전 종합위험 방식 문제 5문제 푸셨잖아요. 거기에 두 문제가 이게 있습니다. 두 문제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특별약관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적과전 종합위험 방식의 특별약관에 대해서 써라 그러면 여기 있는 1번, 2번, 3번, 4번을 적으시면 돼요. 근데 제가 예전에 모의고사 낼 때는 적과 종료 이후 그 특별약관 적으시라. 적과 종료 이전 특별약관 적으라 했죠. 그러니까 나무손해보장 특별약관 적으실 필요 없다 그 말이에요. 거기서. 무슨 말씀 이해되셨죠? 예. 혹시 다 아무 말 없이 특별약관에 적어라 그러면 이 네 가지 적으셔야 된다. 네 가지 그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과 종료 이후에 가을 동상의 부보장 특별약관, 적과 종료 이후에 일소피해 부보장 특별약관, 적과 종료 이전 5종 한정보장 특별약, 특정위험 5종 한정보장 특별약관, 그 다음에 나무손해보장 특별약관이 있습니다. 종합위험. 자, 넘겨보시면 거기 종합위험 과수상품에 보시면 주요 특징이 있습니다. 주요 특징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괄호 1번에 과수작물의 종합위험 보장 상품은 크게 종합위험 수확 감소 보장 방식에서 복숭아, 자두, 매실, 살구, 오미자, 밤, 호두, 유자 8개가 있고요. 종합위험 비가림 과수 손해보장 방식은 포도, 대추, 참다래입니다. 여기에서 조심하실 거는 이때 포도, 대추, 참다래는 엄밀히 말하면 수확 감소 보장 방식이에요. 그리고 비가림 과수라고 해서 비가림 과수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수확 감소 보장 방식이고 비가림 시설이 따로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확전 종합위험 과실손해보장 방식은 복분자 무화과입니다. 이때 수확전 종합위험이 왜 들어가냐 보니까 복분자 무화과는 보험기간이 5말 6초, 7말 8초 가잖아요. 이렇게도 되죠. 5말 6초, 7말 8초. 5말하고 7말 그게 수확 전이죠 지금. 수확 전의 대상재가 뭐라 자연재해, 조수의 화재니까 종합위험이란 말입니다. 수확 전 종합위험.
그 다음에 종합위험 과실손해보장 방식 OD하고 감귤로 구분할 수 있다. 근데 괄호 2번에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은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수확량의 감소 비율, 이게 지금 피해율입니다. 피해율. 세 글자로 피해율을 말하는 거고요. 자기부담 비율 초과 시 보상하며 종합위험 비가림 과수 손해보장 방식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품목의 수확량 감소 피해뿐만 아니라 보상하는 재해로 인한 뭐까지? 비가림 시설 피해까지 보상한다. 자, 괄호 4번에 수확 전 종합위험 과실손해보장 방식은 수확 전까지 종합위험을 보상해주고 수확 이후에는 태풍, 강풍, 우박의 특정한 재해 피해만 보상해준다. 태풍, 강풍, 우박이요. 그 다음에 4번에 5번에 종합위험 과실손해보장 방식은 보상하는 재해로 과실의 직접적인 피해가 발생하여 손해액이 자기부담금을 초과하는 경우에 보상한다 돼 있는데, 우리가 이 과목에 보시면 우리 OD나 감귤 구하실, OD나 저기 뭐냐 감귤이죠. 감귤 구하실 때 이제 손해액이 OD는 손해액이 안 나오지만 감귤 손해액이 나오죠. 그건 이제 말하는 거고요. 일반적인 경우다 보시면 되고요. 2번에 보험금을 보시면 보험금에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의 보험금에서 뭘 보시냐 보니까 복숭아를 봐보세요. 복숭아. 복숭아에 보시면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비율 돼 있죠. 이때 피해율은 뭐가 돼요? 평수미병평이죠. 평수미병평. 아까 적과전 종합위험 말씀드려야 되는데 나무 있으면 나무 보시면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인데 피해율은 피해 주수 나누기 뭐로 돼요? 고사 실제 결과 주수. 이때 피해 주수는 뭐예요? 고사된 나무로 돼 있죠, 지금. 이 고사된 나무는, 자, 고사된 나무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보상하는 손해로 고사된 것과 보상하는 손해 이외의 원인으로 고사된 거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 보험금이 지급되려면 보상하는 손해로 죽은 나무를 보상할까요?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죽은 나무를 보상할까요? 보상하는 손해겠죠. 여기서 고사된 나무는 고사주수를 말하는 겁니다. 고사주수. 밑에 이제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복숭아에 보시면 거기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곱하기 몇 퍼센트로 돼 있어요? 10%로 돼 있죠. 그때 피해율은 평수 미병평입니다. 이제 완전히 이제 바뀌었어요. 이게 이전에는 평수 미평으로 돼 있어가지고 막 뭐냐 이게 뭐가 맞냐 했는데 잘못 나왔습니다. 그때는 이제 제대로 나온 거예요. 평수 미병평.
밑에 당구장 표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미보상 감수량이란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이 감소되었다 평가되는 부분을 말하며 계약 당시 이미 발생한 피해, 병해충으로 인한 피해 및 제초 상태 불량 등으로 인한 수확 감소량으로서 피해율 산정시 감소량에서 제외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얘가 5회 때 나왔거든요, 시험에. 이거 그대로 쓰라고. 그래서 당구장 표시 두 번째, 세금 공용품 피해가는 50% 피해가 인정한다. 세 번째 당구장에 제가 평년 수확량 적어드렸죠. 그거 별표 쳐두시고 이거는 다 쓰라갈 수도 있고 가로넣기 나올 수 있습니다. 평년 수확량의 산출 방식입니다. 얘가 평년 수확량의 의미를 물어본 게 아니라 평년 수확량의 산출 방식을 물어보고 산출을 어떻게 할 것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평년 수확량은 과거 조사 내용, 계약자가 제시한 출하 증빙 자료, 해당 농지의 식재 내역, 과수원 현황 및 경작 상황에 따라 정한 수확량을 활용하여 산출한다. 이렇게 괄호 넣게 보시게 조사 내용, 출하 증빙 자료, 식재 내역, 과수원 현황, 경작 상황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괄호 2번에 비가림 과수의 손해보장 방식 보시면 비가림 과수의 손해보장에 위해 보험의 목적에 포도 참다래 대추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상하는 손해로 피해율이 자기부담비를 초과하는 경우 해가지고 보험금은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이고요. 이때 피해율은 평수 미평이다. 맨 마지막으로 건너뛰어보세요. 맨 마지막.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특별약관은 포도만 해당되고요. 보험금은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곱하기 10%. 이때 피해율은 평수 미평이다. 평수 미평. 자, 중간에 이제 비가림 시설을 보시면 자연재해 조수해로 인하여 비가림 시설에 손해가 발생한 경우, 뭐 화재로 인하여 비가림 시설 손해가 발생한 경우로 이제 지급사유 돼 있고요. 자, 보험금 계산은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 뺀 것과 보험가입 금액 중 어떤 거? 작은 값. 자기부담금은 아까 했었죠. 제가 말로 쓰시라 했죠? 최소 자기부담금 30만 원과 최대 자기부담금 100만 원 한도로 손해액의 10%에 해당하는 금액이다. 피복재 단독사고는 최소 자기부담금 10만 원, 최대 자기부담금 30만 원 한도로 한다. 단 화재는 자기부담금 적용하지 않는다. 돼 있습니다. 거기에 나무는 자기부담비율이 몇 퍼센트로 돼 있어요? 5% 돼 있죠? 얘는 외우셔야 됩니다. 5%.
그 다음에 이제 수확전 종합위험 과실손해보장 방식 복분자 무화과 갑니다. 복분자 무화과. 자, 그 다음 거기 밑에 이제 보상하는 손해로 식물체 피해율 25% 이상이고 계약자가 경작불능보험 신청한 경우, 우리 효과는 경작불능 보험금 지급 효과가 손해보상의 원인이 생긴 때로부터 계약이 소멸하고 환급보험료 있다 없다? 없다. 막 그런 말 있죠? 그 보험 계약이 소멸한다. 가입금액 곱하기 일정 비율인데 그 일정 비율이 45, 42, 한번 적어보세요. 45, 42, 40, 35, 35, 30이죠. 30%. 이왜 그거냐? 그러면 이제 큰일 나요, 이제. 자기 부담비율 10%, 15%, 20%, 30%, 40%일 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넘겨보시면 이제 거기에 감귤이 이제 문제가 됐는데, 감귤에 보시면 감귤에 과실손해보장 보통약관에 보시면 보상하는 손해로 인해 자기부담금을 초과하는 손해가 발생한 경우라 해서 보험금 계산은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금이다 돼 있고요. 손해액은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이다. 일단 이렇게 봐두세요. 그때 피해율은 등급 내 피해과실수 플러스 등급의 피해과실수 곱하기 0.5, 50% 나누기 기준과실수 곱하기 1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 자기부담금은 가입금액 곱하기 자기부담 비율이고요. 근데 이 과실손해보장 방식 우리가 이 과목에서 배우실 때는 보험금 가피자하고 배우셨죠? 가피자. 그 다음에 동상에 보시면 동상에는 제가 이거 외우실 때 어떻게 외우시라고 말씀드리냐면 전체가 이렇게 있으면 이전 사고에서 요만큼 작살 났단 말이에요, 지금. 그럼 요만큼이 뭐예요? 이만큼이 1 마이너스 기사고 피해율이고 매달 며칠 날 사고 났을 거예요. 그럼 매달 며칠까지 요만큼은 계약자가 수확했겠죠? 이게 뭐예요? 수확기 잔존 비율. 잔존 비율. 그 다음에 피해 난 거. 이게 동상의 피해. 동상의 피해율. 맞죠? 피해율. 그 다음에 이제 1- 미보상 비율 하시면 돼요. 1- 미보상 비율이고. 근데 이제 우리는 피해율을 구하는 게 아니라 손해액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앞에가 뭐예요? 보험 가입 금액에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가입 금액 마이너스 가입 금액 곱하기 기사고 피해율 하고 잔존 비율 곱하고 동상의 피해율 곱하고 1- 미보상 비율 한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게 공식을 써라라고 나온다면 이 동상의 과실손해보장에서 거기 그 보험가입금액 마이너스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기사기 피해율 곱하기 수확기 잔여 비율 곱하기 그 다음에 동상의 피해율 곱하기 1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 적어져 있죠. 두 줄로 되어 있죠. 그거 이제 한번 써보시라고 할 겁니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오셔서 이제 특별약관 보시면 특별약관은 요거는 뭐 이 시간에 지금 오늘 여기까지 마실 건데 여기 이 시간에 이제 확실히 끝내셔야 돼요. 이거를. 자, 종합위험 나무손해보장 특별약관입니다. 그러면 나무가 들어간 거는 이제 다 나왔어요. 나무가 들어간 거는. 저랑 하실 때 포, 복, 자, 매, 감, 참, 살, 유, 무. 이게 지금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 또는 아니면 종합위험 나무손해보장 특별약관이고요. 플러스 전체 다 적으라 하잖아, 혹시라도. 과수 4종까지 적으셔야 돼요. 과수 4종. 그럼 이 중에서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특별약관이 있는 게 포도하고 복숭아죠. 포도, 복숭아. 예. 그 다음에 과실손해보장 추가 보장 있는 과실손해 추가 보장 있는 게 감귤. 동상의 과실손해보장 있는 게 감귤. 비가림 뭐 화재위험 보장이 있다. 비가림 나왔다 그러면 포도, 참다래, 호복자매, 대추가 있죠. 아, 포대참, 대추. 여기는 없죠, 지금이. 대추는 그쪽 그 나무손해보장이 없죠. 그 다음에 수확기 부보장 있는 거는 복분자. 농작물 부보장 있는 거는 포도, 대추, 참다래. 비가림 시설 나왔다 그러면 뭐예요? 포도, 대추, 참다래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빠졌네. 조수해 부보장. 호두죠, 호두. 자, 한번 보시게요. 자, 그러면 4번의 조수해 부보장 특별약관의 호두에 보시면 조수해로 의하거나 조수해 방제와 긴급 피난에 필요한 조치로 보험 목적에 생긴 피해는 보상하지 않는다. 조수에 의하거나 조수해 때문에 긴급 피난이나 방제 조치한 거는 방제 조치라는 손해는 보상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5번 잘 보세요. 동상해 과실손해보장 특별약관은 감귤입니다. 동상해로 인한 보험 목적에 생긴 손해는 보상한다. 언제냐면 수확기에 말해요. 1월 달부터 2월 달까지 그걸 말하는 건데, 아, 12월 달부터죠. 12월 달부터. 자, 동상해라 함은 자, 서리 또는 과선에서 가장 가까운 세계 관측소의 기상관측 장비로 측정한 기온이 몇 도씨 이하? 0도씨 이하로 몇 시간이에요? 48시간입니다. 48시간. 지속됨에 따라 농작물 등이 얼어서 생기는 피해를 말한다. 네, 인삼 0.5도씨. 자, 그 다음에 논작물까지 해보면, 아까 제가 원래 인수 제한 사항 있잖아요. 그걸 1시간 반 잡았거든요. 수업 시간을. 1시간이 끝나버린 바람에. 그거 혹시 다음 시간에 아마 우리가 진도가 다 끝날 거예요. 1과목이. 1과목 진도가 다 끝나실 겁니다. 진도가. 그러면 문제를 더 만들어서 그 다음까지 할까요? 아니면 다음 주에 다 끝내버릴까요? 1과목은. 문제를 더 만들어서 할까요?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근데 마지막 시간은 아마 길어봤자 한 2시간 정도밖에 안 할 겁니다. 그건 좀 감안해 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